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구십구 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손님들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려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명절하면 저희가 교제하고 모이고 얘기하는 시간입니다. 윷도 던지고 밥도 먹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는 시간이죠. 저는 두 가지 재주를 발견했습니다. 이번 명절에요. 하나는 제가 윷을 그렇게 기똥차게 던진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제 위장이 생각보다 많이 넉넉하다라는 걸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넉넉해진 상태죠. 하지만 명절이라고 하는 건 비단 그냥 우리가 웃고 즐기고 함께 이야기하기 위해서만 모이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명절에 모이면 우리가 보통 많이 하는 것들, 요즘은 많이 사라졌지만 그래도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어른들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이죠. 우리의 가문이 몇 대 손이고 우리의 가문에 얼마나 위대한 분이 있었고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정을 잘 지켜가야 된다, 우리 문중을 잘 지켜가야 된다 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명절 때마다 모이면 듣곤 했었습니다. 명절은 우리가 설이라고 부르는 그 시간은 그래서 그냥 우리가 모이고 즐거워하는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흐르는 역사를 기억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역사를 기억하는 시간, 명절을 기리는 시간이 우리뿐만 아니라 저 유대인들에게도 아주 비슷한 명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유월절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 명절이죠. 그런데 이 유월절을 기리는 방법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들은 맛없는 빵을 먹고 잔을 나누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가 아버지한테 묻습니다. 아빠, 우리는 왜 오늘 이렇게 맛없는 빵을 먹어야 돼요? 라고 하면 이제 아버지가 아이에게 대답해 줍니다. 얘야, 왜냐하면 우리가 노예였기 때문이란다. 노예였기 때문이란다. 이게 유월절을 기리는 유대인들의 모습입니다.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모습 중에 하나죠. 그런데 좀 생각해보면 이상합니다. 왜 이들은 자기들의 노예라는 걸 자식들에게 가르치는 걸까? 왜 자기 출신의 노예였고 우리가 그렇게 하찮은 신분이었다라는 걸 왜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걸까? 그거는 이 유월절이 가지고 있는 그 유래를 바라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유월절은 그냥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아버지가 아이에게 말했던 대로 그들이 노예였던 바로 그때로부터 시작된 절기입니다. 이 유월절이 생긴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애굽의 바로의 노예였던 바로 그때에 그들을 끄집어내시고 구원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면서 생긴 것이 바로 이 유월절이라는 명절이죠. 그런데 이 유월절을 바라보면은 이 유월절 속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모습이 있지만 한 가지 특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들 모든 민족을 구원하고 모든 민족이 자유를 얻고 모든 민족이 새 힘과 생명을 얻게 된 바로 이 절기가 그들의 힘으로 이뤄낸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시면 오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 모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마지막 이들이 이제 자유하기 바로 직전에 바로 그 밤에 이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뭔가 대단한 전술과 전략을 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딱 한 가지만 알려주고 있습니다. 유월절에 너희가 양을 잡아라. 그리고 그 양의 피로 문 인방과 문설주 양쪽을 피를 발라라. 그러면 너희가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견 이상해 보이는 바로 이 모습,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구원의 방법입니다. 모세는 바로 직전까지 아홉 가지 재앙을 통하여 애굽을 혼내시고 하나님께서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이심을 온 세상 만방에 있는 백성들에게 다 보이시고, 그러고도 그들의 말을, 그러고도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는 이 애굽 바로에게 마지막 심판을 내리기 위하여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 지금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심판은 특이하게도 그 이전 직전까지 이스라엘과 애굽을 나누면서 내리었던 그런 재앙들과 달리 이번에는 그렇게 나뉜다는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바로 그 앞에 성경을 찾아봐도 없고 그 앞쪽을 찾아봐도 없습니다. 이번에 내리는 재앙은 모든 백성들이 조심하지 않으면 모두에게 임할 수 있는 죽음의 심판이었던 것이죠. 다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그 피를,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바르고 그리하여 집안에 가만히 있었던 그 말에 순종했던 사람들은 이 재앙을 비껴나갔을 나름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유월절입니다. 이 모든 과정 가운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독립과 자신들의 자유와 자신들의 구원을 위해서 했던 행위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출애굽기는 오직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심판에 대하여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그 하나님 자신의 손으로서 인도하여 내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실 나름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지금 오늘날까지 이어온 우리 민족이 그 시작이 무엇이었느냐? 우리가 노예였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신 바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높이는 시간, 그것이 바로 이 유월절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자식들에게도 우리가 노예였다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그런 어렵고 비참한 과거를 겪었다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이 자신들의 그냥 우리 개인의 기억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기억이고 우리 모두의 기억이며 우리가 함께 나누고 우리가 함께 붙잡아야만 할 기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유월절을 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우리들에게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들에게도 우리의 과거를 돌아볼 때에 부끄러운 기억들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기억들이 있지요. 어렵고 정말로 고통스러워서 이 기억들을 묻어두고 잊어버리고만 싶은 그런 순간들이 우리의 삶의 과거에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천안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그런 과거를 우리가 마음에 품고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까? 정말로 내 살을 내이고 내 뼈를 깎는 것 같은 그 고통이 우리의 삶 속에 있었고 그 문제가 우리 삶 속에 있었는데 어떻게 그 문제들을 뚫고 우리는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습니까? 그것은 우리도 잊어버렸지만 우리의 삶에 그 순간에 내가 고통스러워 괴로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바로 그때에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그 기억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의 부끄러움은 부끄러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괴로움은 괴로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기억을 함께 나누고 함께 교류하고, 그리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고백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믿음의 뿌리들을 세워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기억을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의 기억을 다시 한번 나눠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유월절의 기억을 나누는 것을 한때 잊어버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들의 삶에 굉장한 비극과 두려움들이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라 말씀하셨냐면 신명기 모세의 유언과도 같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꾸준히 꾸준히 반복해서 이야기했던 명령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기억하라라는 명령입니다. 제가 그 중에 한 말씀을 읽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이 말 말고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너를 건져내시고 너를 노예했던 그 상황에서 인도하여 내신 너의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명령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것이 성경 곳곳에 나와 있지만 그 중에서 몇 군데를 찾아서 읽어보자면 이와 같습니다. 사사기 팔 장 삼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장 삼십이 절에 처녀가 어찌 그의 폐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나의 수는 셀 수 없거늘.
에스겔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스겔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내가 어렸을 때에 벌거벗은 몸이었으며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던 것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내가 모든 가증한 일과 음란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의 처음에 있었던 그 못나고 약한 모습, 그리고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끊임없이 반역했던 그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기억하고 싶지는 않았는지 그들은 자기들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사사들을 통하여, 여러 사람들을 통하여 끊임없이 다시 한번 나를 기억하라, 나를 기억하라, 나를 기억하라 말씀하셨지만 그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네가 나를 기억하지 못한다면 나도 너를 잊어버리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며 그들을 심판 가운데 두셨을 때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이 주셨던 땅을 다시 빼앗겼고, 하나님이 주셨던 자유를 다시 한번 빼앗겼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다시 한번 빼앗기고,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난 후에야, 그때야 비로소 아, 우리가 잘못됐구나, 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겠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가야 되겠다 라고 고백하면서 다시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 느헤미야의 고백을 통해서 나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노예가 되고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다시 그들의 땅으로 돌아올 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느헤미야의 고백입니다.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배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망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의 기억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들과 함께 하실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야기는 유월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유월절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이야기입니다. 왜 첫 번째, 첫 번째 질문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노예였다라는 것을 왜 아이들에게 가르치느냐, 그 질문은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통해서 해소가 됐을 줄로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이 생기죠. 왜 우리가 유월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날들의 그 기억들을 알아야 되는가? 그들의 그 일들은 참 안타깝지만 그게 나랑 대체 무슨 소용이냐? 라는 생각이 지금 머릿속에 드신다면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에 겪었던 이 모든 일들과 그 후에 있었던 모든 역사가 이들만의 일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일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가 되었었던 것처럼 우리들은 모두 죄의 노예였습니다. 모두 죽음 가운데 있었고 그 누구도 우리를 구원해 줄 힘이 없었고 우리 스스로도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죽음 가운데 멸망할 운명이었고 아무에게도 도움받을 수 없는, 흩어질 수밖에 없는 생명이 바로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누가 구원해 주셨습니까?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유월절, 바로 그 명절, 바로 그때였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피를 흘려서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십자가에 매달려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모든 것들이, 이 유월절 절기와 함께 이루어졌던 모든 것들은 그 유월절 어린 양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해낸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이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 가운데 보이신 것입니다. 오늘 낮에 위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데, 바로 이 유월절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가리키고 보여주는 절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유월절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이야기인 것이지요. 구원을 받는 것이 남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구원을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그 생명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설 명절에도 우리 가족들이 모여서 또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며 함께 성경을 펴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가족 가운데 함께 나누고 이야기를 하였지요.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들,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들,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기억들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한 가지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이 기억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승리하고 다시 한번 이겨나갈 힘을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함께 찬양했던 선한 능력으로라는 찬양은 독일의 본회퍼라는 목사님이 감옥에서 쓰신 그 편지와 시를 바탕으로 한 노래입니다. 이 찬양의 주인이 되는 본회퍼는, 본회퍼 목사는 그는 나치 독일에 저항하다가 체포되어서 구금되어 감옥에서 끊임, 끊임없는 고통과 괴로움을 겪는 그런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었습니다. 마치 얼마 전에 들었던 아주 위대한 우리의 믿음의 선배를 기억나게 하죠. 그런 본회퍼 목사님이 천구백사십사 년에서 이제 새해로 넘어가기, 넘어가기 전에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낼 때 바로 이 가사를 통해서 사람들을 격려하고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그 은혜를 기리며 다시 한번 힘내서 나가자고 편지를 썼던 것이 아까 그 선한 능력으로의 가사의 유래입니다. 목사님의 상황을 생각하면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떻게 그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우리가 주기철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을 때에 들었을 것 같은 그런 이야기들이 본회퍼 목사님에게 또 고스란히 있었는데, 그런 고통 가운데서 어떻게 내일을 희망하고 새해를 소망하며 다가올 내일을 밝게 바라볼 수 있는가? 그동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본회퍼 목사는 기억하면서 붙잡았기 때문에 그는 그 고난 가운데서도 자신의 삶의 역사하신 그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다시 한번 나아갈 미래를 소망하며 다시 한번 주께서 역사하실 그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제 우리 앞에도 명절이 지나고 설이 지나 새로운 시간들이 펼쳐집니다. 그 가운데는 어려움도 있을 것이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모든 문제들도 여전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문제들 앞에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며 어떻게 새 힘을 얻으며 어떻게 담대히 그 문제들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하여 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이 모든 상황을 다시 한번 이겨내면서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나의 삶에 역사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주께서 우리 가정에 역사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이 민족이 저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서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가, 주의 은혜라 고백하는 그 고백이 우리의 삶에서 기억되고 나누어지며 전해지고, 그리하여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까지도 그 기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지금 다시 한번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올 때에, 문제가 다시 한번 우리 앞에 가로막고 있을 때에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두려움이 없도다 고백하며 주님과 함께 손잡고 나아가 주께서 허락하신 승리를 기어이 붙잡고 마지막에 돌아볼 때에 주님 나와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명절을 보내며 또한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시간들을 보내며 다시 한번 주님을 기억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주께서 역사하신 그 모든 은혜와 그 모든 사랑을 우리에게 성경으로 말씀하시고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셨으니 주여, 이 말씀이 나의 모든 삶 가운데 기억되고 새겨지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가운데에서 내 모든 삶에 살아 숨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